안녕하세요. 땅프로TV 공인중개사 이소장입니다. 오늘은 울산에서는 차량으로 약 한 시간, 대구나 포항에서는 사십 분 거리에 경북 영천시 북안면 농막 놓고 텃밭도 할 수 있는 차량 진입 가능한 저수지역 계획관리지역 시골땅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목은 전이고 면적은 구백육십이 제곱미터 이백구십일 평입니다. 조용한 곳에서 농막 짓고 텃밭하면서 자연인 생활 원하시거나 특히 벌통 놓고 양봉할 자리 찾으시는 분께 추천드립니다. 매매 가격은 삼천육백만 원입니다. 현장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아직 저희 땅프로TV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우리 땅 바로 옆에 큰 저수지가 있습니다. 저수지를 지나 길 오른쪽으로 길게 우리 땅이 있습니다. 우리 땅 오른쪽 산 아래 부분은 지적도상 구거지역으로 실제 우리가 사용하는 땅은 서류상 면적보다 훨씬 많은 오백 평 이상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도로에서 바로 우리 땅으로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 조용한 곳에서 농막 짓고 자연인 생활 원하시거나 벌통 놓고 양봉할 수 있는 한적한 곳 찾으시는 분께 추천드립니다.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